녹지마빙수 환경동화. 으악! 너무해! 오리발은 온몸이 근질근질했어요. 며칠째 집 안에서만 놀다 보니 지루하고 갑갑해 죽을 지경이었어요. 엄마가 절대로 밖에 나가 놀면 안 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리발은 며칠째 한 발짝도 밖에 나가지 못했어요.
지루해. 갑갑해. 으아, 너무 심심해.
오리발은 몰래 나가보려고 했어요.
어이,
오리발!
우와, 엄마.
하지만 엄마에게 들켜 야단만 맞았어요.
아, 너무해.
오로라는 잔뜩 화가 났어요. 창밖 풍경을 그리려는데 제대로 그릴 수가 없었거든요. 모래먼지 때문에 창밖이 온통 누렇게 보였죠. 그래서 오로라는 그림을 하나도 못 그렸어요.
왜 저러지? 너무 화가 나.
오로라는 밖을 자세히 내다보려고 했어요. 하지만 눈이 아파서 짜증이 났어요.
너무해.
빙수는 답답해 숨이 막혔어요. 밖에 나갈 때마다 마스크에 선글라스까지 써야 했거든요. 엄마는 마스크와 선글라스를 절대로 벗으면 안 된다고 잔소리를 했죠. 그래서 빙수는 답답한데도 마스크와 선글라스를 벗지 못했어요.
너무 답답해.
빙수는 살그머니 마스크를 벗어보려고 했어요. 하지만 엄마에게 들켜 혼만 났죠.
너무해.
환경이는 온몸이 가려웠어요. 평소처럼 나가서 뛰어놀았을 뿐인데 말이에요. 알레르기 때문에 한동안 고생해야 한대요. 그래서 환경이는 쓴 약을 먹어야 했죠. 아, 이런. 알레르기 때문이야. 내가 약 처방해줄게.
또 쓴 약 먹어야 되네. 너무 가려워.
환경이는 가려운 곳을 벅벅 긁고 싶었어요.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긁지 말라고 한 말이 생각났죠.
긁으면 안 돼요. 너무해.
오리발은 심심했어요.
심심해.
오로라는 화가 났고요.
화나.
빙수는 답답했지요.
답답해, 답답해.
환경이는 가려웠어요.
가려워, 가려워.
바로 황사 때문이에요. 황사 오는 날에는 꼭꼭꼭! 황사는 작은 모래나 먼지가 바람을 타고 날아가 떨어지는 현상을 말해요. 봄과 초여름에 우리나라에도 생기지요.
황사는 햇빛을 막아 앞이 잘 보이지 않게 해요.
황사 때문에 비행기가 뜨고 내릴 때 사고 위험이 높아지지요.
황사가 심하면 농작물의 성장을 막을 수 있어요. <laughs> 황사 때문에 반도체 같은 정밀 기계가 고장나기도 하죠. 황사 또.
먼지가 목이나 눈에 들어가면 기침이나 눈병 등을 일으켜요.